박명수 잘했나?
예,
박명수 잘했어?
예, 형 다 왔어요.
아, 아, 예.
다 왔어요. 아, 아 역시.
자, 이번 미션은 코인액트 그레이스 찜질방 삼 종 게임입니다.
아.
찜질방에서 흔히 보이는 것들로 총 세 가지 게임을 할 겁니다.
예.
앞에 소품이 준비되어 있는데
네.
나이, 체력 전혀 상관없이 요령만 있으면 이길 수 있는 게임들입니다.
아, 그런 얘기 뭘 하십니까?
사실 저 인권이는요, 저희랑 예전에 그 동고동락이라는
예. 예전에 어, 동고동락 이 기를 같이 했었다고 인권이가.
예, 이 길을 같이 했는데 거기서 이제 한 명씩 떨어지는 거잖아요, 서바이벌. 제일 첫 번째로 떨어졌어요.
맨 처음 떨어져서 맨 처음에.
예.
약간 인권이.
예능이 한이 좀 있어. 예능이 한이 있어서.
예. 그때 당시에 예능 유망주였거든요. 그때 당시에 약간 광수 같은 역할이었어요.
어. 아, 그랬는데 그냥 제일 먼저 떨어지는 바람에 그 끼를 다 펼쳐보지 못하고 그냥.
아, 그 재석이 형이 되게 살려주려고, 예, 살려주려고 인권이 노래 한번 해봐 그러면 노래를 뭐 했냐면 아침 이슬 이런 거예요.
아, 되게 살려주려고. 정말 이제야 하는 얘기지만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요. 정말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요, 정말. 아니, 그래도 좀 밝은 노래. 이게 아침 이슬 정말 좋은
그럼요, 예능인데.
아, 아침 이슬만큼 밝은 노래가 어딨어?
노래지만, 아, 이거, 아니, 경쾌한 노래를 좀 해야죠.
자, 이제 형경이 하나 치면 돼요.
아, 형경이 형.
형경이가 여자길이, 여자길이.
어. 아, 진짜.
여자 개그예요.
아니, 굉장히 둘이 친하다고.
예, 둘이 엄청 친해요.
아, 무슨 페스티벌?
국내 페스티벌은 다 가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형경이가 가야지 그 클럽이 살아나요.
아니, 춤도 잘 추고.
예. 예, 클럽 갔을 때 여자분들은 이렇게 웨이브 치잖아요. 이분은 힙합 춤을 춰요.
예. 이런 거, 이런 거 하는 친구. 정말.
이 악물고 추는.
어, 그래가지고 그녀들 보면 진짜 꼴보기 싫어.
어.
아,
자, 그 빨리 게임 하자고.
좀 오래 걸렸죠, 앞에 지금 얘기가.
자, 그 먼저 도착하신 주황팀이 소품 셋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그 게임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리죠.
떼수건 어때요?
떼수건? 떼수건도 뭐.
내 수건.
떼수건.
내 수건이 뭐야?
유연성 뭐 이런 거 아니야, 약간?
줄다리기인가?
떼수건을 가지고 하는 허리 씨름입니다.
아, 이거구나, 이거, 이거.
방법은 아시죠? 허리로 수건을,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잡아당겨서 양쪽 발이 먼저 떨어지는 팀이 지는 겁니다.
예, 예.
그럼 우리는 인권이 형부터.
그래, 인권이 해야 돼.
그러면은
인권!
인권이 형이, 인권이 형이.
그러면 우리는 아,
저부터 할게요.
아, 석진이. 그래.
석진이 형.
아, 석진이부터.
아, 이거 할 줄 알아? 해봤어? 해봤어? 네. 반대로 해야지.
아, 반대로 해야 돼?
아, 정말.
인권, 인권.
짧은 거 아니에요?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인권, 인권.
이게 아니잖아.
형이 너무 길게 잡았어.
아, 형이 너무 가졌어, 지금. 발을 상대방 쪽으로 이렇게 약간 상대방 쪽으로 이렇게 되란 말이야. 이렇게. 아니, 돌려봐, 이렇게 돌려봐, 발을.
뭘?
인권아, 돌려라! 이렇게, 그래.
아, 이렇게.
아, 정말.
이렇게 하면 석진이 형 얼굴 안 나오잖아요.
야, 이거 뭐야?
이러고, 아이고, 형 복이지 뭐.
그렇게 해도 얼굴은 이렇게 벌려.
한 발이라도 떨어지면 지는 거 아니에요?
야, 이게 한 발이라도 떨어지면은 한 발, 한 발, 두 발.
두 발 떨어지면 두 발.
오케이. 두 발 할게요.
얘가 녹화 길게 하는 날이 원인이거든.
저희가 체력이 좋아가지고요.
말 진짜 많네.
어, 이거.
아, 진짜 많아요.
왜 그래?
야, 경규 형 참고 이거.
쫑알새, 쫑알새, 쫑알쫑알.
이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야, 이게, 아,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 이렇게.
아, 이렇게 돌리면 안 돼. 아, 이렇게 돌리면 안 돼.
이렇게.
야, 하지 마, 너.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야, 그냥 해, 그냥.
아니, 그게 아니라 형. 형, 일로 와, 와서 보세요. 자, 이거나 안 맞는다.
바로 들어갈게요. 두 발 떨어지면 어. 자, 준비.
어.
자, 시작!
어, 뭐야, 잠깐만. 어, 뭐야, 잠깐만.
아니, 이게 뭐야?
아, 뭐 하는 거야?
아, 나 진짜.
잘하네.
이쪽으로 하시죠.
아, 그렇지. 형. 야, 역시. 역시 형님은.
맞아, 이게 유리하게 발이 이렇게 되면 안 된다니까. 일자로 돼야지.
야, 우리 예능계 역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다리가 거의 백인 수준이에요.
백인 가만히 있어.
백인, 여자 백인.
가만히 있으라고.
아, 어떻게 이렇게 다리가. 자, 준비!
어, 형. 어, 형. 어, 형. 어, 형. 어, 역시 경규 형.
쿵아, 쿵 하셨잖아요. 쿵, 쿵 하셨잖아, 쿵.
살아있네, 경규 형.
형님.
아, 맞다. 인권이 이거 조심해야 돼. 형, 이거 조심해야 돼.
아, 인권, 인권, 이거, 야, 야, 야.
인권 이거, 이거. 어, 어.
어!